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석수역에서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서울 둘레길 제육 코스를 도전하기 위해 석수역에서 나왔고요. 어, 지금 그 서울 둘레길 어, 제육 코스 안양천과 아, 한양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호선 그 석수역에서부터 가양대교 어, 남단까지 갑니다. 총 이제 그 십팔 점 이 킬로미터고요. 한 네 시간 반 정도가 그 소요가 아, 된다고 합니다. 우선에 그 코스를 좀 그 소개를 좀 드리면은요. 먼저 여기 지금 현 위치가 지금 석수역인데, 석수역에 출발해서 시흥, 어, 대교 쪽으로 해서 금천교, 그다음에 광명 그 대교를 지나서 목동 운동장을 이렇게 이제 지나가서, 어, 안양천 합수부, 어, 그래서 이제 한강, 아, 쪽으로 이제 걸어가면서 가양역까지 가는 이제 그 총 그 코스가 이렇게 좀 되겠고요. 어, 주로 이제 이 코스는 그 안양천을 주로 가는데, 이 안양천이 이제 한 삼십사 점 팔 킬로미터 정도가 있게 됩니다. 아, 여기 이제, 아, 그 삼성산 그 안양사에서 발원하는 그런 그 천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안양천이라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어, 안양과 서울의 그 경계에서부터 이제 한강 합류점까지 국가하천으로 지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물길이 이렇게 그 광명시하고 서울 금천구, 구로구, 영등포구를 지나서 성산대교 북쪽으로, 어, 이어지는 그런 그 안양천이고요. 안양천에는 그 약한 구백 주의 그 왕벚꽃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아, 봄이 되면 아주 예쁜, 아, 그런 그 천이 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한강까지 가는데, 한강은 이제 그 명칭은 우리말에서 온 그 큰 물줄기라는 그런 그 의미고요. 한 가람에서 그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이라는 것은 크다, 정확하다. 그 다음에 한창인, 어, 뜻을 가진 그런 그 접두어고요. 가람은 그 강의 옛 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큰 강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이제 그 한강이라 지금도 그 이름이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 그런 곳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 여기 지금 이제 그 석수역도 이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그 여기 지금 바닥에 이렇게 지금 보면은, 아, 서울 둘레길, 아, 안양천 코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안양천 한강 코스, 아, 스탬프를 이렇게 좀 찍고서 다시 출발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찍고요. 그 다음에, 아, 이쪽 코스는 총 세 개의 스탬프가 있는데, 세 개의 스탬프를 다, 아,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스탬프 멋있죠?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안양천 가는 길인데요. 집 옆에, 어우, 이건 뭐 장미꽃이요. 엄청 커요. 지금 이제 제 주먹하고 비교해 보시겠습니까? 오, 저는 이제 태어나서 이렇게 큰 장미꽃은 어, 처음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가 좀 와서 어, 물방울이 지금 이제 촉촉하게 이파리에 이렇게 맺혀 있는 곳이, 여기도 한번 볼까요? 제 주먹보다도 더 크죠? 어, 아주 예쁜 꽃을 발견해 돼서 참 기쁩니다. 같이 걸어가는 길을 재촉하겠습니다. 네, 안양천변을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 아, 이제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약 한 구백 그루의 왕벚꽃나무가 아, 있다고 했었는데, 아, 정말이네요. 왕벚꽃나무가 지금 상당히 좀 굵고요. 뭐 지금은 이제 뭐 거의 오월 말이라 벚꽃은 없습니다만은, 어, 오른쪽으로 마침 지금 쪽으로 그 기차가 지나가는 그런 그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코레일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순식간에 지금 이제 기차가 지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길을 따라서 쭉 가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서울 둘레길 편말이 나오고요. 구일역까지 총 칠 킬로미터 어, 남았다고 합니다. 안양천변에 지금 피어있는 그 장미 보이시나요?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까 그 초기에 보여드렸던 장미꽃 크기보다는 조금 작긴 하지만은 아주 아름다워서 발걸음을 잠깐 좀 멈춥니다. 자, 제 주먹이고요. 아까는 그 장미꽃이 주먹보다도 훨씬 컸었죠. 음, 지금은 이제 주먹보다 작지만은 여러 송이가 이렇게 그 피어있는 그런 모습이 아주 예쁘고 마음이 아주 푸근하고 또 따뜻하게 아, 이렇게 느껴지는 어, 서울 둘레길이 아마 좀 될 것 같습니다. 아, 요 길에 지금 그 위쪽은 보면은 이게 지금 그 무슨 그 도로 같은데 무슨 도로인지는 아마 좀 지나가봐야 아마 알 것 같고요. 어, 도로변 아래쪽이라 우산을 지금 잠시 좀, 어, 접고, 어, 지금 그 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비가 오는 가운데 안양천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서, 아, 많은 장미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게 지금 그 비가 지금 와서 아주 촉촉하게 젖어 있는 이러한 그 장미꽃의 모습을 보게 되니까 마음이 굉장히 푸근하고, 어, 따뜻해지는 그런 그 느낌이고요. 약간 그 노란색이 나는 그런 그 꽃들, 분홍빛 나는 그런 그 꽃들. 어, 이쪽은, 어, 상당히, 어, 색깔, 색이 강렬한, 잠깐만요, 확대를 해볼게요. 색이 굉장히 강렬한 그런 그 장미꽃인데 크기도 크거니와 아주 아름답게 보이는, 아, 그런 그 꽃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 아, 정말 예쁩니다. 이런 예쁜 어, 꽃과 함께 이렇게 안양천을 걷는다는 것이 더없이, 어, 행복한 그런 날이 아닐까 하는 걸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안쪽에는 평소에 많이 보지 못했던 그런 그 하얀색, 어, 장미꽃도, 어, 이렇게 좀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 그 블루 엔젤, 아, 이라는 그 측백나무과 나무도 볼 수 있어서, 아, 너무나, 아, 행복하고 아름다운 풍경이 아닐까 하는 그런 그, 아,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는 그 내내 아마 따뜻하고 이런 그 푸근한 마음이, 아, 들으시면은 어떨까 하는 그런 좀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아주 예쁩니다. 네, 지금 그 금천 한내 장미원, 아, 이렇게 좀 설명이 좀 나와 있네요. 장미꽃의 종류가, 어, 이렇게 많았나요? 여기 지금 노란색이 되어 있는 것이 그 골드 파 사대, 아, 넝쿨 장미로 대형의 노란색 꽃을 피운다. 그 다음에 그란데 클라세, 아, 그 다음에 데임 드코르, 로즈나우. 어우, 상당히 종류가 많은데요. 흰색을 한번 볼까요? 화이트 심포니라고 하네요. 어, 화이트 심포니. 그 다음에 핑크, 어, 퍼퓸. 어, 정말 금천구에서 아마 심혈을 기울여서, 아, 만들어 놓은 이러한 그 축제의 장미꽃이 아닐까 하는 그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 자, 지금 이쪽은 뭘까요? 이게 지금, 어, 무슨 조형물일까요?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음, 음, 음. 자, 아마 이게 포토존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사진을 좀 찍을 수 있는 아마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아주 이쁜, 어, 그런 그, 그 모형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아, 자, 지금 이제 꽤 오래 걸었는데도 예, 장미꽃의 그 향연이 지금 이제 계속 지금 되고 있고요. 아주 예쁘고 아주 강렬한, 아, 그런 그 색을 나타내는 그 이 장미꽃, 아, 가운데 이렇게 피고 양쪽에 또 봉우리에서 또 가마 꽃이 또 활짝 또 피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 요 길도 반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 이제 기차가 다니는 그런 그 길인데 아주 노란색으로 지금 금계국이, 아, 아주 지금 뭐 무슨 유채꽃 보는 마냥, 어, 너무 예쁩니다. 이 길 사이사이로 해서, 아, 또 기차가 지나가는, 아, 그런 그 모습을 좀 보게 되는데, 어, 비가 오는 그런 그 날임에도 불구하고, 어, 아주 상쾌한, 어, 햇살이 쨍쨍 비치는, 어, 그런 느낌입니다. 저기 멀리 쪽에 이제 금천구청이 보이는데 좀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오른쪽에 그 태극기가 달려있고 금천구청이라고 확실하게 되어 있는, 아, 그런 그 이런 그 안양천변을, 아, 이렇게 지금 이제, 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주 행복한, 아, 그런 그 보행길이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안양천변의 이천이십삼 년 움직이는 미술관, 아, 금천미술, 아, 협회에서, 아, 이렇게 한번 같이 협찬을 한 것 같고요. 후원은 그 서울특별시 금천구라고 좀 되어 있고요. 아마 작품을 이렇게 아마 전시를 해놨는데, 아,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정수, 어, 화백님께서, 어, 이렇게 이제 예쁜 그 꽃 그림을 이렇게 지금 하셨고요. 그 다음 이쪽은 그 해바라기 꽃이네요. 네, 허은영님께서, 아, 이렇게 그 협찬하신 이런 그 예쁜 해바라기 꽃들. 자, 이쪽은 뭘까요? 어, 이쪽은 이제 이정희님께서 어떤 그 호숫가, 이제 벚꽃이 활짝 핀, 아, 그런 그 모습 아주 예쁩니다. 이쪽은 뭘까요? 어, 무슨 바닷가 같으네요. 바닷가에 이런 그 마을, 이게 달도 떠 있는 이런 그 이저명님이 이렇게 협찬하셨네요. 아, 이쪽은 뭘까요? 이쪽은 뭐 어느 여름날이야 날이라는 그런 그 제목의 유채꽃을 그림을 이렇게 이제 하셨고요. 이쪽은 이제, 어, 아름다운 안양천을, 어, 박남성님께서 그림을 이렇게 협찬하셨네요. 자, 이쪽은 뭘까요? 십일월, 아, 이제 낙엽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그, 아, 풍경을 이렇게 박응실님께서, 아, 협찬을 좀 하셨습니다. 자, 이쪽은 그 송미영님께서 무계원이라는 그런 그 제목으로서 하셨네요. 아주 기와 지붕이 아주 그 품격과 품위가 있는, 아, 그런 그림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 지금 그 남궁영애님 이 그 동백꽃, 아, 정말 이쁘네요. 정말 그 꽃이 진짜, 아, 살아있는 그런 그 느낌들. 그 그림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막 다 같이 이렇게 이제, 어, 같이, 같이 전부 다 이렇게 보면 좋겠는데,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전시를 해놓은, 아, 이런 곳입니다. 정말 안양천, 어, 정말 예쁜 곳인 것 같습니다. 계속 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쁜 장미꽃을 이렇게 이제 데코레이션 해놓은 곳이 있어서, 어, 다시 한번 걸음을 이렇게 좀 멈추게 좀 되고요. 아, 이쪽은 이제 총 삼십이 종의 그런 그 장미꽃을, 아, 사용을 해서 약간 백만송이, 아, 장미꽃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했다고 합니다. 백만송이 장미 하면은 심수봉의 백만송이, 아, 장미라는 그런 그 노래도 좀 있죠. 뭐 어느 작은 별에서, 아, 왔다고 하면서 한 번 사랑을 할 때마다 한 송이 장미꽃을 피는 백만송이 장미꽃이, 어, 피어야만 내 별나라로, 어, 갈 수 있는 아마 그런 그 노래가 생각이 좀 납니다. 자, 저희는, 저희는 가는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안양천길 안쪽으로 좀 내려왔습니다. 자, 지금 이게 보니까 이쪽에 지금 아마 쭉 보이시죠? 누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이, 아, 보리인 것 같습니다. 자, 가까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나요? 어, 보리가 알이 아마 제법 이렇게 연그렇습니다. 이쪽 그 보리가 아, 심어져 있는 이쪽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비가 아, 와서 그런지 정말 보리에도 촉촉한 어, 물방울이 좀 맺혀져 있고요. 아주 운치가 있는 아, 그런 그 풍경입니다. 네, 안양천변길 네, 우측 쪽에 지금 아주 금계국이, 이야, 지금 뭐 이렇게 많이 좀 피어 있네요. 정말 아, 아름답고 어, 정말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이제 아, 그런 그 느낌입니다. 비가 와서 이제 꽃들이 이제 고개를 숙인 어, 이런 꽃들도 이제 일부가 좀 있습니다만은 아주 아름답게 피어 있는, 자, 이쪽에는 지금 이제 집중적으로 아, 금계국이 이제 모여 있네요. 가까이 접사를 좀 해볼게요. 아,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아, 정말 예쁘죠? 이쪽 길을 따라서 저희는 이제 가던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지금 그 벚꽃길을 좀 걷고 있고요. 어, 오른쪽에 있는 도로가 그 서부간선도로네요. 서부간선도로, 어, 한쪽은 그 지하로 내려가는 그런 부분, 또 아래쪽에 지금 보시면은 지하 터널이 보이죠? 위쪽은 이제 지상으로 내려가는 가는, 아, 그런 곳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쭉 가면 그 성산대교가 나오나 아마 그런 그, 그 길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가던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구로구 쪽으로 좀 들어왔고요. 안양천변길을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바닥이 이게 지금 그 흙으로 지금 돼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좀 운치가 있는, 어, 그런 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들고요. 곳곳에 이렇게 이제 그 물이 좀 고여 있는 부분을 피해서 이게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천변길 옆에 이렇게 이제 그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기구들, 예, 이제 많아서 주민들이 이제 운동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그 산보를 즐기시는, 아, 그런 모습을, 아, 말이죠. 날이 맑은 날에는 말이죠. 기대를, 예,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면서 저희는 가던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구일역 일 번 출구 이렇게 지금 앞에 지금 왔고요. 어, 한 거의 저희가 지금 이제 아침에 출발을 해서 이 석수역에 출발했으니까 시흥대교 건너서 김천교, 광명대교, 구일역까지 이렇게 좀 오게 된 거고요. 어, 거의 한 반 정도 좀 덜 온 것 같은데 앞으로 지금 이제 어금고, 신정교, 목동교 거쳐서 가양역까지, 아, 가는 그 지금 코스를, 아, 계속 지금 이어가게 그 될 거고요. 어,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좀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서울에 대한 지도고요. 여기 석수역이 이제 서울 서남부 쪽에서부터 여기 이제 가양역까지 이어지는 이제 그런 그 서울의 서남부 쪽에 위치한, 아, 그런 그 코스가 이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아, 지금 이쪽 코스를 이렇게 돌면서 순례길의 그 두 번째 스탬프를, 아, 이렇게 지금 이제 그 찍고 있는 그런 그 장면이고요. 안양천 코스 두 번째 코스, 어, 이렇게 지금 이제, 어, 스탬프를 이렇게 찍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 길을 해서 가던 길을 저희가 이제 계속 마지막까지, 예, 잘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시는 곳이 고척 스카이돔 아, 입니다. 굉장히 웅장하게 생겼고요. 그 옆으로는 이제 그 동양미래대학교 또 지금 보이는 그런 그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쪽 그 아래쪽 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천변 길을 따라 계속 걸어가고 있고요. 곳곳에 이렇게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벤치가 있습니다. 벤치에 앉아서 조용하게 이렇게 안양천을 보면서 사색에 잠기는 것도 어, 상당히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저희는 벤치에 앉지 않고 가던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로구의 안양천 변인데요. 어, 저게 지금 이제 큰 축구장이 어, 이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 이제 주민분들이 나와서 아마 축구를 하시면 상당히 운동도 많이 되고, 근데 지금 아직 이제 비가 오니까 몇몇 분들이 이렇게 이제 우산을 어, 쓰시고 이렇게 좀 걸으시는 그런 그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영등포구라고 하네요. 어, 처음에 이제 금천구를 지나서 어, 구로구, 그 다음 영등포구를 이제 지나는 아, 그런 그 코스로 계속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이쪽이 지금 이제 그 아마 다른 지류 요렇게 하고, 이런 지류가 어, 안양천하고 이렇게 이제 합류를 하는 이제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저희는 계속해서 이제 안양천변을 따라서 계속 도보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지금 그 영등포구 쪽에 안양천 변에도 어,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지금 장미꽃이 아, 피어있는 그런 그 모습을 아, 보시게 되는데요. 정말 이렇게 이제 장미 터널까지 만들어서 어, 이렇게 해놓은 그런 그 모습이 정말 꽃의 향연입니다. 장관이고요. 야, 정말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는 어, 그런 아름다운 어, 그런 그, 아, 장면이 연출이 좀 되고 있고요. 이쪽 길 그 좌우측에도 이렇게 지금 봅니까? 그 금계국이 아, 이게 지금 그 비를 맞아서 아, 고개를 아, 숙인 아, 그런 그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 아마 비가 그치고 나면은 다시 한번 태양을 향해서 아, 꼿꼿하게 서리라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이쪽에도 이제 간간히 아, 이렇게 이제 금계국과 장미꽃이 굉장히 흐드러져 있는 아, 정말 장관입니다. 아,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과 같이 어, 볼 수 있다는 것이 아, 너무나 행복하고 가는 발걸음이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 이쪽 길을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꽃길을 계속 지금 이제 걷고 있고요. 어, 안양천 건너쪽에 지금 보니까 높은 빌딩, 어, 마천루처럼 보이는데, 아, 저게 바로 그 목동에서 유명한 하이페리온, 아, 이 됩니다. 아, 하이페리온 맞은편 쪽으로 계속 꽃길을 따라서 저희는 행복한 마음으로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동행하시죠.
네, 지금 그 안양천길 양평교 아래를 지금 좀, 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한강 합수부가, 아, 거의 이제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어, 이쪽에서 지금 보니까 정비가 상당히 잘 돼 있고요. 오른쪽에 지금 다리 밑에도 인조잔디를 이렇게 좀 깔아놔서 아주 쾌적한 그런 그 환경을, 아, 만든, 아, 그런 것 같고요. 어, 한강 저기 그 안양천변 저쪽에 이제 안쪽에 지금 보니까 게이트볼장도 이렇게 또, 어, 또 보이고요. 어, 지금 뭐 잔디밭으로, 어, 시민들이 지금 뭐 상당히 그 또 편한, 어, 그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마 그런 곳으로 좀 보입니다. 아, 저희는, 어, 서울 둘레길, 아, 계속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할 거고요. 아, 참 이쪽에 좀 편말이 좀 있네요. 음, 서울 둘레길 가양대교, 어, 남단, 음, 수변 생태 순환길 한강 합수부까지 일 점 팔삼 킬로미터를 가면, 아, 이제 드디어 거의 이제, 아, 목적지에 다 다를 것 같습니다. 저희는 가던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어, 안양천변 축구장에서는, 어, 공을 차시고 계시는 그런 그 모습들을, 어, 이렇게 보이시는데요. 어, 정말, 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비 맞고 감기 안 걸리시고, 어, 건강하시기를, 아, 바라면서 저희는 가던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지금 이제 그 거의 다 온 부분에 이제 그 한강 합수부 부분에 그 지금 현재 위치가 지금 이제 여기가 이게 되겠고, 여태 이제 그 이렇게 안양천을 따라서 이제 쭉 이렇게 왔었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양천 합수부 해서 이제 염강 나들, 나들목으로 이렇게 해서 가양역으로 가는 이제 이러한 그 코스가, 아, 지금 이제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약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약 한 삼십오 분 걸린다고 하는데요. 저희 이제 부지런히 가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게 보니까 스탬프 찍는 곳이 아마 증미역 쪽에도 아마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아마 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위쪽에 보이는 길이 아마 그 올림픽 대로인 것 같고요. 어, 오른쪽에 지금 보시는 이쪽이 지금 한강입니다. 안양천만 보다가 한강을 보니까 아주 바다 같은 느낌이 그냥 들고요. 이쪽에 지금 그 한강 건너 쪽에서는 아마 하늘공원이 있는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가까이서, 어, 낚시를 즐기는, 아, 이런 그 분들도 이렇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방금 이제 그 한강공원의 염강, 어, 나들목을 좀 지났고요. 어, 마지막 이제 스탬프, 어, 찍는 그, 그런 그, 어, 장소에, 아, 지금 왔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그 염강 나들목, 어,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어, 가양역에 좀 있으면 이제 가양역 도착을 하게 되고요. 여기 지금 이제 서울 둘레길, 아, 스탬프를 이렇게 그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찍고, 어, 하겠습니다. 스탬프가 아, 아주 지금 멋있게 생겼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아, 안양천 한강 코스 제 삼 스탬프를 아, 찍고 저희는 이제 그 가양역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드디어 가양역 그 삼 번 출구에 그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침에 그 일 호선 석수역에서 출발을 해서 안양천을 지나서 한강 합수부까지 아, 긴 코스였습니다. 약 한 십팔 점 이 킬로미터, 어, 한 그 시간상으로는 이제 그 한 네 시간 삼십 분, 어, 소요가 됐고요. 오늘 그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이제 그 참여하신, 어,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어, 바라면서 오늘의 그 한강 둘레길 제육 코스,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